내려가.
오!
어, 씨발! 죽을 뻔했어요.
<laughs>
<laughs>
어디 있당?
오, 나이스.
아, 다이너마이트.
야, 야.
어, 뭐야 얘? 못 올라오네?
어, 죽었는데요?
화물 내려가야겠다. 한 번 더 뛸 텐데 원숭이.
모이라, 모이라.
와, 뭐야? 왜 다 잡아버렸네?
나이스.
누나, 제가 방패, 방패가 거슬려도 참으세요. 누나를 살리기 위한 방패니까.
근, 눈다리.
아시겠죠? 한조의 끔사를 막기 위한 호, 호금이다.
인정하옵니다. 호그다.
와우!
오.
벌써 궁 있다고? 자, 터치할게요.
호그, 호그.
나이스 힐 밴.
나이스.
너무 좋았고.
애들이 잘하네. 야, 골드 이부터 풀, 다이아 사다.
다이아 사?
아, 너가 골드 이구나.
냉. 누나 다이아 사야?
모르겠어. 다이아 오 아니었나?
대규모가 안 뜬다? 골드 이랑 다이아 사가?
근데, 맞아.
마스터만 뜨나 보네? 아, 지상이 형이 그 원장님한테 꼰질러가지고 형이 이제 위보하는, 위보하면 던진 뭐 안 한다니 많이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말을 허위 사실을 스포하니까.
네?
왜 일렀어?
네?
고추 떼라, 새끼야.
아니, 없는, 없는 말을 한 거지 저 형은.
고추 바사삭. 저 새끼 한 대인데.
괜찮으세요?
네.
네. 그 내려가야 되는데 퀴나.
밑에,
헉! 짱 많아.
괜찮아?
아니? 어!
위에 왜?
맞돌.
아이고, 호구도 올라왔다.
까비. 아, 터치 좀 빨리 해주지. 진짜 간바가 잘하는 건 알겠는데. 어?
아이고, 간박이 열받아서 나간 듯.
어? 어? 하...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나 이제, 나 이제 오버워치 진짜 왜, 왜 아침에 더 이상한 애들이 많죠? 지생각.
나 정 떨어지려고 해.
나, 나, 나 약간 좀 떨어짐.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지금 이 연속 판을 게임 못하고 있는데.
호구, 호구 여기 올라 올라오네.
들어올까, 제가? 근데 왜 할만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 갑자기? 기분 탓인가?
아니, 기분 탓 아니야.
<laughs> 이거 내가 킬이나 우양하면은 이기는데?
나이스.
나 바꿔올게.
못할 게임이 아니야.
다, 아니, 벤처 개 잘해가지고 할만해. 쟤가 체급이 좋아서 지금 우양해야겠다.
파도를 그런 말 있잖아. 그냥 흘러가는 대로 두라고.
<laughs> 이거 이기면 역대급인데? 오!
아, 나이스.
마이크 하나지? 들어가 볼까? 아, 그룹이네. 솔저랑. 안녕하세요.
또 한 번 남.
안녕하세요.
이게 너무.
음, 탱이 나갔어. 정크궁인데 벽 탄다. 밑에다. 밑에서 와요. 터졌다.
어, 윈스턴 어우,
저 밑에 있어서 잠깐만요. 오.
애쉬필.
에이치피?
우리 솔저 살릴 수 있나?
나 이거 달아놓긴 했어요.
와우. 와, 디깅 너무 멋있는데?
진짜 개사기.
탱이 없어도 이긴다고?
<laughs> 이거 탱, 탱이 없는데 이기고 있는데요? 어랍쇼? 디깅.
어랍쇼?
아, 감빵이 어디 갔어?
월라리요?
아, 같은 그룹이에요?
어라라라라?
디기님?
아니요, 아니요.
아, 그건 아, 아 그쵸.
<laughs> 같은 그룹 아닌데요?
아, 아니죠.
이거 목소리
예?
모르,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쵸. 아, 솔저랑 그룹이시길래 삼 인 큐가 있어.
예, 예. 예, 듀오예요, 듀오.
되게 잘한다.
이거 목소리 괜찮은데?
어? 어, 애쉬 개잘쓰네.
애쉬? 확인. 누나 뒤에. 어, 내려. 어, 되나?
나 죽었어.
어, 까비. 삼 거점에서 막을만 할 듯? 될라나 보다. 빠질게. 아, 집을 못 갔네. 여기 원숭이.
뒤에.
응, 파도야. 윈스 궁 빠졌어요?
솔저 컷?
와우.
와,
애쉬 한 발.
벌써 없다.
애쉬 갑자기 잘 쏘네. 솔저 케어 중. 윈스 one이야, 솔저 형.
와, 나이스.
가자. 앞에서 한번 해볼까? 하나 잡아야겠다. 나이스. 어, 이게
어, 우리 근데 밀 때는 밀 수가 있나?
미는 거는 모르겠어. 벤처가 어떻게 할라나 모르겠네. 애들 거점에 윈스? 지금 솔저 형이 드리블 중. 윈스 반피. 윈스 궁 없어요.
개. 아, 키리, 키리, 키리.
모이라 one. 모이라 one. 내 앞에 내 앞에 애쉬. 애쉬 one. 끝.
메이, 메이.
메메메. <laughs>
나이스.
아, 진짜, 솔저 딜이 이상한데?
아니 상대가 나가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감박이 어디 갔냐?
아.
이게 게임인가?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모르겠어.
그런 말 있잖아. 그냥 흘러가는 대로 두라고. 물 마시는 건 언제나 좋다고.
원래 사실 상대가 우리 아나 뛰어가지고 계속 아나만 죽여도 이길 게임인데 그러지 못하고 있네. 벤처한테 휘둘려가지고.
그니까.
우리 뚜벅이 아나여서 아나 잡고 시작해야 되는 쟤들. 누나 하다 힘들면 키리 하시면 돼요. 응응응.
아, 얘네도 듀오구나.
어, 얘네 딜듀오였어요. 난 그래서 처음에 삼인큐인 줄 알았어. 탱이 그래서.
어, 반박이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감시라.
이제 좀 개운하지?
고고.
걱정 마. 내가 한번 덤벼봐.
잘 몰라. 오! 누나 옆에 힐 한 번만. 뒤.
어딨어?
여기 저기야.
디바다.
디바는 좀 체급이 큰데.
한번 덤벼봐.
샴발. 애쉬. 힐 밴 그, 그, 그거 빠졌어요, 방울. 트레니. 까비. 어, 짤이다, 그래도.
와, 이게
잡았다. 하나 잡았다.
그니까. 교환, 일, 삼 대 삼이야. 어이없게도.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아솔저.
짤.
디바 글로 갔다.
짤, 짤, 짤. 화면 밀면 될 듯? 디바 빠졌고.
이게 도움이 될 거야.
디바.
한번 덤벼봐.
여기, 애쉬.
여기 저기 있어.
애쉬를 봐야 되나?
반대, 반대.
아, 애쉬.
애쉬 개핀데?
너 화물에서 떨어져야 돼.
뒤로 빠진.
애쉬 컷?
나이스. 어, 모이라 원.
올라 확인. 와, 못 잡았다.
괜찮아, 괜찮아.
머리 아파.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얘 혼자, 혼자, 혼자.
오. 야, 미쳤다.
나이스.
얘 너무 잘한다.
애쉬 여기 혼자.
그니까 친추 보낼까요, 누님?
아, 뭐, 아, 나는 노상관.
어디 있지?
할 수 있어?
와, 머리 맞췄어. 피일인데.
잘 쏘죠.
고, 예, 잘 쏘네요.
어, 뭐지?
폭폭폭.
호구 나왔다.
여기 밑에 있다, 애쉬.
희한하게 헤드를.
찍어놨어. 호그.
애쉬.
우리끼리
아,
붙어도 돼 누나. 붙어 붙어 붙어. 호그 포커싱 돼요?
잡았다.
애쉬 컷, 애쉬 컷. 모이라 컷.
나이스.
애쉬 컷.
누나 이 층 가세요.
어, 잘못 죽었다.
아나.
오케이.
어, 내가 밀게. 나노 콜 하시면 돼요. 아니, 상대도 나간 게 개웃기네 이게.
사 대 사야?
<laughs> 사 대 사 됐어. 근데 우린 탱커가 없고 상대는 딜러 하나가 없어. 화물에는 호그거든요? 힐 밴 돼요 누나? 나이스. 호그 힐 밴인데 때려줄 사람.
때리고는 있었는데.
잡았어 잡았어. 벤처 살리면서 하자. 다음 나노 해도 될 것 같고 이러면? 응, 다음 나노.
들어가.
대박.
준이 나와.
내꺼, 내꺼, 내꺼. 아, 씨. 내꺼. 어, 왜 궁 쓰냐고. 애쉬, 애쉬.
밀었다, 너.
응, 밀었어. 이거 밥 그냥 넘기면 돼.
그니까.
오, 밥 어떡해.
<laughs> 라인 나왔는데?
갈 수가 없어.
이 새끼 재웠는데.
응. 못 맞춘다 이거. 내려오셔야 돼. 까비. 애쉬 여기. 애쉬 원, 애쉬 원.
나 이 층으로 가는 중?
잡았어.
나 이 층 가는 중.
이렇게 뺐어요.
원, 원, 원. 뒤에 루시우까지. 짤.
아이, 잘.
모이라 원.
아, 못 맞췄어.
푸시할게. 짤짤. 누나 이 층 자리 잡았어. 제가 밀게.
탱커 바꿨다.
확인.
몰라.
<laughs> 오십일 킬이요? <laughs> 솔저님?
언니 왜 이렇게 늦었어?
<laughs> 짤. 어? 잘못 썼다.
터치하나요?
아, 이거, 음.
<laughs> 지지. 고생했습니다.
이겼어?
어, 이겼어.
존나 웃기네.
이거 졸라 잘해.
존나 어이없어. 개 잘해 그냥 둘이.
서프 오늘 갈 거다.
오.
어, 마, 아, 마피 월요일까지.
와. 참 신기하네.